하나, 둘, 셋. 아니, 아니야.
안녕하세요.
다시. 자, 시작. 아니, 자, 시작.
안녕, 안녕하세요 해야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박시은.
진태현의 테레비.
테레비 레비전에 내가 나왔으면 정말 좋겠네.
정말 좋겠네.
에, 정말 좋겠네. 자, 애꾸눈입니다.
네. 네.
네네. 안녕하세요. 저희, 진태현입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박시은입니다.
저희가 이제 이렇게, 여러분들과 한번 정말 진지하게 그리고 또 재미있게 한번 우리가 시작해 보려고 해요.
음, 음,
유튜브로 보니까 자유롭게 모든 걸 할 수 있더라고요. 네, 그래서 네.
아, 근데 정말 이 안에 세상이 엄청 다양하고 엄청 넓어서 사실은 구경만 많이 했었는데, 그리고 저희가 사실 소소하게 저희 일상을 담아보기도 하긴 했었죠.
네네. 네. 네네. 그건 그냥 우리끼리 보려고 했잖아요.
그랬다가, 네, 그랬다가 제가 이제 임신을 하면서 이제 그게 멈춰지게 됐었는데, 저에게는 사실 너무 어려운 거예요, 이 SNS 세계가.
네네. 네네. 맞아요.
사실 제 스스로는 도전.
오.
그리고 두 번째, 여러분과 정말 소통을 좀 해보고 싶다. 그래서 이걸 하면서 좀 제가 여러분과 이런 대화를 하다 보면 라이브도 조금 편해지지 않을까.
네네. 라이브도 하실 생각인 거예요?
저는 생각이 있습니다. 근데 사실 지금까지 해본 적이 없고 <laughs> 너무 어려워요.
오, <laughs> 아니, 그러니까 유튜브에서 라이브도 해보시겠다.
네. 그래서 한번 좀 해보고 싶어요.
그렇구나.
그러니까 소통을 정말 해보고 싶었는데 어떻게 해야 할지 잘 몰라서 사실 못했었는데 제가 태연 씨에게 좀 얹혀서 한번 도전을 해보려고 합니다.
아, 네네. 네네. 아, 그래요.
<laughs>
제가 이왕 이렇게 된 거 우리가 이제 왜 유튜브를 시작하려고 하는지 약간 설명이 됐나요?
네. 음.
이제? 안 됐죠?
모르죠. 여러분이야 그럼 아시겠죠. <laughs>
아니, 네. 박시은 씨는 그러면 유튜브를 이제 하려고 하잖아요.
네. 그러니까 저희의 이야기를 좀 자주 여러분께 들려드리고 소통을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 생각하다가 이걸 좀 제대로 우리가 한번 해보면 어떨까.
해보자.
저에게는 사실 정말 쉬운 일이 <laughs> 아니에요.
쉬운 일이 아닙니다. 시청자 여러분들이 좀 아셔야 되는 게,
네, 되게 어렵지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하실 텐데, 네, 그렇습니다.
네. 네네. 네, 우리 박시은 씨는 세팅되어 있는 걸 되게 좋아하기 때문에. <laughs> 세팅이 안 돼 있는 유튜브 채널을, 네, 어떻게 해나갈지 그것도 여러분들이 함께 기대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네. 그래서 네, 이렇게 방구석에서 조금 세팅 안 된 느낌으로 여러분들을 자주 만나보려고 합니다. 응원 많이 해주세요.
그래요, 그래요. 그러면 앞으로 우리가 이제 유튜브를 채널을 이제 쭉 이제 갈 거잖아요. 이제 뭐가 됐든 가기로 했잖아요.
네.
작은 테레비.
네.
다시 박시은 테레비 네를 하는데 어떤 이야기, 아까 이 우리들의 이야기를 해주고 싶다 그랬잖아요.
진태현의 테레비. 네.
그러니까 진짜 어떤 이야기를 하고 싶은지 정말 얘기해 주세요. 어떤 이야기를.
진짜 그냥 속 얘기를 좀 나눌 수 있는 창구가 되지 않을까.
속에 이야기가 있어요? <laughs> 속 이야기.
네.
안에 있는 깊은 속 이야기.
네. 여러분들이 저는 사실 인스타 제가 작년에 좀 아픔이 있었잖아요. 근데 여러분들이 글도 많이 남겨주시고 메시지도 보내주시고 했는데 사실 제가 다 답해드리기도 쉽지 않았고 그거에 감사하다는 말씀은 끝도 없이 드리고 싶었지만 다 올려드리지도 못했고 그래서 그런 이야기들을 좀 편하게 우리가 나눌 수 있지 않을까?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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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맞아요. 오.
라는 생각이 좀
아, 그러면 이게 지금 말씀하셨는데 뭐 어디 방송이나 이런 데서 얘기하지 않은 약간 비방용 콘텐츠를 하시겠다는 얘기인데.
네. 비방용이라고까지는 너무 거창하고요.
네.
제가 욕을 하진 않아요.
아, 욕한다고 또 비방용이 아니고 왜 그런 거 있잖아요.
<laughs> 네.
우리가 정말 마음속에, 우리 박시은 씨가 마음속에 가지고 있는 그런 깊은 마음, 그런 이야기들을 진짜 여기서 이렇게 정말 솔직하게 얘기한다는 뜻이잖아요.
그렇죠.
그러면은 그런 과거의 일도 그렇고 앞으로의 일도 마찬가지인가요?
네. 네.
큰 맘 먹은 건데요.
저 굉장히 큰 마음 먹고 네. 오늘 이 자리에 작은 테레비 앞으로 나왔습니다.
그래요. 저도 박시은 씨하고 같은 생각이고, 저 마지막으로 박시은 씨한테 조금 궁금한 게 있어요. 우리 가족이 또 우리 부부가 이미 탈탈탈탈 털렸잖아요. <laughs> 아니야, 그게 아니라 사실
사실은 궁금한 게 있으실란가 모르겠네요.
네네, 이게 저희 가족, 그러니까 우리 가족이 조금 남들과 사는 방향이 좀 달라서, 맞죠?
<laughs>
남들과 좀 사는 방향이 달라서 우리가 좀 우리 가족이 좀 방송에서도 그렇고 약간 좀 사생활이 털렸습니다.
네. 맞죠.
그죠?
많이, 많이 털렸죠. 사실 이 집도 다 이미 요만큼 나오지만 다 너무 아시잖아요.
네네. 네. 알고 계시죠?
<laughs> 네.
네. 그런데 탈탈 털렸는데 이게 본인이 스스로 나와가지고 더 털 거란 얘기예요?
네. 사실 그 이야기들은 다 할 수는 없죠. 그 시간이라는 게 있으니까 방송은.
맞아요.
근데 여기서는 좀 여러분하고 제 이야기도 들려드리고 여러분들의 이야기도 좀 듣고 싶고. 네, 방송은 사실은 제 이야기를 들려드릴 수는 있지만 여러분들의 이야기들을 들을 수는 없잖아요.
아, 그래요. 오,
그래서 라이브를 제가 꼭 해보고 싶은 거예요.
해보려고.
네.
그래요. 그러면 우리가 이제 유튜브 컨텐츠를 시작하기로 여러분들하고 이제 약속을 좀 했으니까 저희가 이제 여러분들한테 좀 부탁드리고 싶은 건 저희 그 커뮤니티 창이라든지 우리 또 각자 인스타그램이라든지 뭔가 우리한테 궁금하신 것들이 있으면 여러분들이 많이 질문을 좀 남겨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여러분들과 같이 소통하는 시간을 좀 가져보고 그리고 또 앞으로 저희 가족이 사는 이야기 그리고 저희 가족은 왜 이렇게 살고 있는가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나눠볼게요.
네.
네.
네, 사실은 어떤 이야기들을 나누면 좋을까 저희도 계속 고민하고 있긴 하거든요.
음.
그래서 당연히 저희의 브이로그들도 올려드리겠지만 이렇게 여러분들과 작은 테레비를 통해서 또 토크를 하는 것도 재밌겠다 싶기도 하고 주제들은 앞으로 함께 나누면서 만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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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서 우리 박시은 씨 카메라 들고 브이로그도 찍고 할 거예요?
그건 또 다른 도전이기 때문에 소소하게 시작해 보겠습니다.
네네. 네네. <laughs> 네. 알겠습니다. 네.
네, 너무 부추기지 마세요.
아, 네, 부추기지 않습니다. 아, 전혀 부추기지 않아요.
네.
아무튼 여러분들 저희가 계속해서 업데이트도 하고 업데이트 시간과 날짜는 저희가 이제 그런 커뮤니티 창이라든지 커뮤니티 창이 맞나요?
네.
아무튼 그런 것에다가 올려드릴 테니까.
아는 척 하더니 잘 모르시네요.
아, 잠깐만요. 잠깐만 확인해 보겠습니다.
<laughs> 엄청 아는 척 하더니.
아, 제가, 네, 아, 제가 약간, 저, 얼리, 뭐라 그래요?
<laughs>
얼리 어답, 네, 그거라서, 네.
어답터. 근데 좀 잘 모르는 것 같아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제가 좀 알아.
여러분들의 도움이 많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아, 제가 볼게요. 아, 맞네요. 커뮤니티 창, 커뮤니티 창.
커뮤니티 창에 그러면 남겨주시는 걸로, 한 곳으로 남겨주시는 걸로.
네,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글을 올리면 거기 댓글 남겨주시는 걸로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그러면 여러분들 구독해 주시고요.
네.
그리고 알람 설정해 주시면 감사하겠고 또 뭐 있죠? 구독?
알람 설정?
설정? 좋아요.
좋아요가 있나요?
좋아요가 있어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저희가 이걸 하고 있을진 상상을 못했습니다.
네, 굉장히 설레이고 떨리네요.
설레이고. 네.
<laughs>
그러면 박시은
진태현의 테레비.
작은 테레비 많이 기대해 주세요.
네, 또 만나요.
또 만나요.